최선아님, 제가 요즘 불안합니다. 음, 최선아님 이유가 있잖아요. 그거 당신이 알고 있는데 뭐 때문에 불안하세요? 인간관계? 돈? 아니면 삶에 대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 가족에 대한 불안감? 이 모든 건 내 마음속의 불안에서 시작해요. 시각을 외부에 두지 말고 지금 내 마음에 고요하게. 우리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결국은 인간이 가장 고라고 그러잖아요. 인생의 고. 만물의 영장이면서도, 왜냐하면 뭘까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생각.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생각하는 이 존재는 바로 고통의 시작이에요, 사실은. 관찰을 할 뿐이에요, 관찰. 삶을 관찰하세요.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기획하든가 창조적인 일을 하기 위해서는 생각을 많이 하고 아이디어를 내지만 삶을 살아가는 마음에는 생각을 내려놔야 해요. 생각을 비우고 마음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고 마음이 깨어 있어야 돼요. 살아가는 인생의 방법은 삶의 관조입니다. 멀리 툭 떨어지게 바라보고 내가 살아가는 모습을 바라보는 것, 이게 가장 깨닫는 삶이라니. 힘든 세상 함께 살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이 나의 희망입니다. 우리는 귓전 가족입니다. 사랑해요.